나 간다. 근데 너무 무섭다. 아무것도 없어. 또 왔다. 기특하다, 기특해. 여기다 이렇게 뭐야. 오늘부터 한 달 동안 살 집. 그리운 소파. 진짜 편한데. TV 크고 어마어마하다. 내가 하나하나 고른 의자들인데. 커피 마시네요. 야, 때마침 빈 다 먹었네. 2층으로 가볼까요? PC방. 여기도 사람이 살려고 한다면 살만하긴 했겠다. 옷방도 있고. 침대도 뭔가 좀 좁긴 하네. 여기는 햇살이 엄청 잘 들어와. 여기 유현민 방. 주인이 없으니까. 바스 진짜 커. 창문도 크고. 저 오픈. 문을 다 열어놨네. 너무 추워 집이. 여기가 한 달 동안 내가 쓸 방.
이 view가 좋다고? 집 소개는 여기까지. 택배 왔다. 정말 운명인 것 같네. 그리고 슬리퍼. 옷 11벌. 진짜 많다. 화장품.
회사 옮겼지. 옮기고 나서 봤나 우리?
쿠키.
옮기고 나서 봤을걸?
아, 귀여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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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닌가? 우리가 몇 월 달에 봤지?
36불이라고?
내 인스타 다 있는데.
7불이었나?
우리 어디서 잘 기억해보자.
6불이었나?
너희 집에서 본 게.
이놈 새끼.
아니, 그런 수술비는 얼마야?
쿠키?
거기는 되게 쌌어. 이건 딴 데는 막 알아봤을 때 이 코스만 2,000불이었거든?
쿠키? 어, 하품했어.
아, 케이스 너무 이쁘다, 근데.
난 이제 안 해. <laughs>
간다.
나도 안 해.
짠.
좋아요. 어, 잠깐.
가만히 있어.
아니야, 잠깐.
빼는 거야.
가만히 있어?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얘가 안 가만히 있어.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응, 됐어. 아니, 원래 쿠키.
아니 이거 맛있게 생겼는데?
쉬고 있어, 이제 좀.
맛있겠다.
혹시 이거 일회용 장갑 있어요?
아니, 메말르네, 인생이. 이런 거에 웃고.
네네네네.
너무 맛있겠다.
아니, 말투가 너무 웃긴 것 같아.
던데?
반반.
반반이 안 돼갖고 하프 하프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아까 난리 났네. 많이 못 먹어?
어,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야, 많이, 많이 먹어.
얘도 나와?
우와. 어.
이쁘게 해줘.
아니, 아니. 그런 건 난 필요 없어.
아니야.
너는?
나 20분.
다 같이 오랜만에 사진 어떻게 찍어?
Struggle to see what your reasons are. Sitting in your bed in silence breaks my heart.
<laughs>
Turn the key used to be our getaway car.
너 손 다리밖에 안 나오긴 했네.
Now I only wanna get away from where we are. 'Cause it's fake, yeah.
나.
Say you need a break, yeah.
몇 번 되지도 않았잖아.
I struggle to see what your reasons are. Sitting in your bed in silence breaks my heart. Turn the key used to be our getaway car. Now I only wanna get away from where we are.
안녕하세요, 뭐야?
'Cause it's fake, yeah.
<laughs>
Say you need a break, yeah. I struggle to see what your reasons are.
맛있겠다. 아, 다 먹을 수 있지? 이 고르곤졸라인가?
Turn the key
Wow. Sorry. 아, 그런 거 같은데? 내 egg만 나오네? 우와. 맛있겠다. 메뉴가 다 나온 게 아니었구나. 맛있겠다. 비주얼 지리는데? 와, 진짜 골포다, 골포.
I struggle to see what your reasons are.
이 벌써 그림부터가 느낌이 다르다. 다인이랑. 일본에 온 기분인데?
Say you need a break,
그러니까.
Struggle to see what your reasons are. Sitting in your palace, silence breaks my heart. Turn the key used to be our getaway car. Now I only wanna get away from where we are, 'cause it's vacant. Say you need a break, yeah. I struggle to see what your reasons are. Sitting in your palace, silence breaks my Used to be our getaway car.
우와, 신기하게 많네.
Now I only wanna get away from where we are, 'cause it's vacant.
<laughs>
I struggle to see what your reasons are. Sitting in your
이게 뭐라고? <laughs> 간다.
만든 다음에 옆에 벽 존나 뚫으니까.
날씨 좋다.
이게 진짜 우물이 아니라.
빼빼요, 버지 빼빼요. 넓다.
얘네 기르기 어려워. 존나 오래 기다려야 돼.
아.
자이라?
자라, 자라.
드디어 3, 4만 년 만에 쇼핑한 범위. 이거 어떠냐고. 귀엽지? 지혜랑 똑같은 거. 별로야?
귀여운데?
현민이가 이거 갈색이면 아저씨 슬리퍼 같다는데? <laughs>
아이비 유니클로 없어요?
없어.
코튼 있다, 코튼.
코튼온 있어.
커튼
코튼도 별로예요?
여자만
코튼온은
아니야. 그 원래 데워져서 오긴 하는데.
<clears throat>
뭐야? 뭐야?
유튜브 아니야?
아, 근데 이거 뼈가 많다.
사장님 많이 주세요.
뒤에는 약간 눈이 높아져 있는 거 아니야?
닥쳐. <laughs>
이게 뭐야?
눈치가 빠르네.
아니야, 안 다쳐도 돼. 뭐 어때? 괜찮아. 나 눈이 높아. 눈이, 보상은 눈이 높아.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닥치라고. <laughs> 뭐 박제당하고 싶어?
안돼 안돼 멈춰.
우리 일단 먹자.
오, 짠.
재민아,
오, 짠.
저요.
나도 괜찮아.
나 그냥 밥도 조금만 주라.
아, 접시가 좀 깨네. 그래서 자르면 돼. 브리즈번 시티예요.
여기 물 같은 거 냄새 안 나고.
범아, 시티 첫인상 어때?
Good.
<laughs> 날씨 죽인다.
근데 여기도 애플 매장 있어 그냥.
루이비통 여기로 옮겼어. 뭐야? 언제 옮겼어? 안에 내부도 좀 많이 바뀌었는데? 날씨가 너무 좋다.
엄마 강당이란다 그거.
디올.
Do you have account with us already? No?
No, thank you.
Okay, one second. Oh, is this first?
Yeah, first deal.
Oh, very classic.
<laughs>
Congratulations. What's your phone number?
4435.
그것도 맞아.
<laughs>
아, 민소 다이어트 하지? 나트륨 먹으면 안 돼. 나트륨 먹으면 안 돼. 떡살이랑 다르게 맛있어. 너 먹었지 아까?
응.
하나.
있는 거 없는 거 다 꺼내.
오.
너무 조금씩 넣는 것 같은데? 더 넣어줘.
지린다. 선물 받았다. 어? 그냥 얼추. <laughs> 느낌만 가는 거지. 지린다. 남자친구. 귀엽다. 오호. 응, 좋아요.
맞아?
아, 그래요. 조심히 갔다 와요. 잠시.
로치데일 잘 있어. <laughs> 어, 힘센데. 젠. 예, 아무도 안 웃는다. 역시 다윈공원 작군. 슈.
Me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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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ow. Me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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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ow.
노발랑 사람들.
Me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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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ow.
오.
Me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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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ow.